마름모도 앞서서 이야기했었던 대로 평행사변형으로부터 한 단계 더 발전시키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좋아요. 마름모하고 직사각형하고 서로 어깨를 나란히 하는 거예요. 즉 평행사변형으로부터 발전해 왔는데 한 각의 크기가 90도로 똑같아지는 사각형이 되면 직사각형이 되는 것이고, 평행사변형이 있었는데 그렇죠. 마름모의 뜻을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 정의. 마름모의 그 뜻은 뭐라고요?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 네 변의 길이가 같은 평행사변형이라고 한다면 이것은 뭐가 된다? 옳지, 마름모가 된답니다. 그럼 이러한 마름모가 갖는 성질을 살펴보면 마름모를 한번 그려놓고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에다가 마름모를 조금 큼지막하게 이렇게 해서 그려보겠습니다. 마름모답게 그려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그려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마름모를 쓱쓱쓱 싹싹싹 쓱싹 쓱싹 이렇게 그렸습니다. 마름모 ABCD가 있었어요. 이 마름모 ABCD는 그 뜻으로 살펴본다면 변 AB, 변 BC, 변 CD, 변 DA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 또는 네 변의 길이가 같은 평행사변형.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그대로 갖고 있으면서 우리가 이제 평행사변형은 대변끼리는 길이가 같은데 다음에 나와 있는 것처럼 네 변이 모두 같아야만 하는 건 아니죠. 그 네 변의 길이마저도 같아지면 그건 뭐가 된다고? 마름모가 된다고요. 그래서 마름모의 뜻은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 되는 것이고, 두 번째, 그 마름모가 갖는 성질을 살펴보게 되면 평행사변형이 갖는 성질을 그대로 가져요. 대각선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맞죠? 그래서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뭐 한다? 이등분하는 누구의 성질? 평행사변형의 성질 그대로 갖고 있지만 중요한 것은 이등분을 하되 뭘 어떻게 이등분한다고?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수직으로 이등분한다라고 하는 요 성질을 가지고 있더랍니다. 이게 바로 이제 그 마름모가 갖는 성질이에요. 마름모가 갖는 성질. 그래서 여러분들 꼭 기억해야 되는 건 마름모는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어떻게 수직으로 이등분합니다 라고 하는 거 기억해둬야 되겠죠. 됐나요? 자, 그러면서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요 도형을 보게 되면 왜 그런가요? 라는 질문을 할 거예요. 봐봐요. 지금 우리는 앞서서 삼각형의 성질에 대해서 배웠는데 삼각형이라고 하는 것 중에서 이등변 삼각형을 보게 되면 지금 나와 있는 마름모에서 삼각형 ABD를 보았더니 두 변의 길이가 같아요. 그 다음에 대각선이 그어지면서 밑변을 이등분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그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그랬는데 그 이등분하는 상황을 보니까 꼭지점에서 다음과 같이 선을 그어서 밑변을 이등분하는 상황인 경우 이등변 삼각형에서는 어떻게 된다고? 수직으로 이등분되더라 그랬어요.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등분점 여기에서 다음같이 여기 꼭지점 A에서 각 A의 이등분선을 긋게 되면 뭐가 된다고? 옳지. 이등변 삼각형은 밑변을 수직으로 이등분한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삼각형 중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공부하면서 배웠던 것들이죠. 해서 지금 나와 있는 요 마름모를 보게 되면 네 변의 길이가 서로 같은 평행사변형 또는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 이것을 마름모라고 하는데 이러한 마름모는 어떤 성질을 갖고 있다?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수직으로 이등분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 세 번째, 어떻게 하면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될까? 자, 그것도 똑같아요. 어떻게 하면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될까? 다음 나와 있는 두 가지 조건 중 하나를 만족시킨다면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그 첫 번째 뭐야? 옳지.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아지면 돼요. 선생님, 마주보는 대변끼리 길이가 같잖아요. 당연하지. 그럼 평행사변형이야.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서로 같아요. 그러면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기 위해서는 이웃하는 두 변, 즉 요렇게 요렇게 이웃하는 두 변, 당연히 얘랑 얘랑은 같을 것이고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대변끼리는 이미 같았고, 그런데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그럼에 의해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지는 평행사변형이 되죠. 그래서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아진다. 요 조건을 만족하면 뭐가 된다고? 옳지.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성질을 살펴본다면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수직으로 이등분한다. 즉 두 대각선이 직교하는, 두 대각선이 직교. 선생님, 직교하는 것만으로 돼요? 왜냐하면 직교하게 되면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당연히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을 하거든요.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더 살펴보는 거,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통해서 대각선이 누구를? 평행사변형의 한 내각을 똑같이 둘로 나눈다, 즉 이등분한다 라고 해도 얘는 뭐가 된다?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될 수 있겠구나. 요 내용까지 추가로 기억해 둔다면 네, 이제 마름모의 뜻, 그 다음에 마름모의 성질, 평행사변형의 마름모가 되기 위한 조건, 어떤 조건을 만족시키면 마름모가 돼가는지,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경우, 그 다음에 대각선이 직교하는 경우, 그 다음에 대각선이 한 내각을 이등분하는 경우, 옳지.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만족시키면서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아진다라고 하는 것을 같이 연결해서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다음과 같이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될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마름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리하면서 내용을 풀어갈 수 있어요.